단 한 통의 전화로 500억 원짜리 계약을 걷어찬 남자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미쳤다고 손가락질했지만 그 이유를 듣고 나선 아무도 그를 욕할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이 남자는 NBA의 전설 샤킬 오닐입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가난 그 자체였습니다. 어머니는 17살에 그를 낳아 홀로 키웠고 집세를 못 내 매일 이사를 다녔죠. 훗날 NBA 스타가 된 그는 리복과 계약했습니다. 그의 신발 가격은 15만 원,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죠. 어느 날 한 아주머니가 다가왔습니다. 당신 신발은 너무 비싸서 우리 아이들한테 못 사줘요. 샤킬은 미안해서 돈을 꺼내 건넸습니다만 아주머니는 그 손을 탁 쳐냈습니다. 돈은 필요 없어요. 당신이 할 일은 모든 아이들이 살 수 있는 신발을 만드는 거예요. 그날 밤 샤킬은 집에 돌아가 펑펑 울었습니다. 신발 한 켤레가 꿈이었던 어린 시절이 떠올랐기 때문이죠. 즉시 리복에 전화를 걸어 500억 재계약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월마트와 손잡고 2만 원짜리 신발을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4억 켤레가 팔렸죠. 그가 말했습니다. 500억을 잃었냐고요? 아니요. 저는 4억 명의 아이들에게 웃음을 선물했습니다. 그거면 충분합니다.